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들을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나 혼자 있으면 어쩐지 쓸쓸해지지만 그럴 땐 얘기를 나누자 거울 속에 나하고. 웃어라 웃어라 들장미 소녀야, 바보같이 우는 건 이제 그만. 캔디 캔디.
캔디가 지명수배 살인범으로 잘못 본 그 사람은 공사 현장에서 함께 근무하게 된 의사였습니다. 게다가 그 사람은 여의사 선생님이셨습니다.
천사가 필요 없는 진료소.
음, 끝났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마취가 깰 때까지 움직이지 못하게 해요.
네.
아, 그리고 캔디, 당분간 나를 남자인 걸로 해줘요.
네.
어, 여기 채용 자격이 남자에 한한 것으로 되어 있어서.
뭐, 이거 정말로 아까운 사람을 잃었어.
성격이 좋고 아주 깔끔했었어요.
아, 오늘 밤은 밤이 새도록 실컷 마시자고. 에?
에헤헤헤.
아, 조용히 좀 하세요.
어, 아가씨, 여기 와서 한잔 하지 않겠어?
술을 마시려면 좀 더 먼 곳으로 가서 마시세요. 여긴 진료소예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이 아가씨, 우리들은 고인을 그리며 술을 마시는 거야. 에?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어, 고인이라니 도대체 누가 돌아가셨죠?
에헤헤,
아, 도대체 누가 돌아가셨냐고요?
벤이야, 아까 다쳐서 이곳에 운반됐잖아.
어, 벤? 어, 벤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뭐, 정말이야?
에?
아까 케리 선생님의 수술을 막 끝냈습니다.
어, 이거, 이거, 이거,
자신들의 동료를 간단히 죽여버려도 좋다는 건가요?
아, 저, 지금까지는 그 정도의 상처면은 다량 출혈이라고 해서 죽어버렸기 때문에 그 벤도 죽은 거.
야, 이번에 의사는 조금 그 솜씨가 난 것 같은데.
아, 간호사는 대단히 왈가닥으로 보이는데? <laughs>
조용히 좀 하세요. 환자가 있어요.
어이구, 히스테리도 있어요.
어우, 참.
말이요.
에?
어! 어, 승리 앞에서 옷을 벗고 있다니, 원. 어, 참.
아, 기다려요.
이거 놓으세요.
아이. 에, 놀라지 말고 이것을 벤에게 전해줘요.
어, 어, 이건...
에, 우리들은 그 벤이 틀림없이 죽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벤 거를 가졌었어.
어,
너무 지독한 사람들이군.
마치 하이에나 같아요. 어? 아, 참.
아, 나도 배가 고픈데. 아, 네.
의사 선생님 처음 뵙겠습니다. 주방 일을 맡고 있는 마고입니다.
아, 캐리입니다.
에, 의사 선생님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군요.
맛있겠다.
아, 간호사 것은 저쪽에 준비해뒀어요.
아, 미안하지만 이리 가지고 오세요.
아, 하지만
아, 밥은 여럿이 먹는 것이 맛있어요.
에, 예. 간호사 것도 이쪽으로 가지고 오너라, 벨.
네.
아, 고마워요. 어? 어, 상당히 차이를 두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럼 맛있게 드십시오.
천천히요.
어, 기다려요, 마고.
아, 어, 의사 선생님 입맛에 맞지 않는 것이라도.
내일부터 나와 캔디 식사를 똑같이 해주세요.
아, 아니에요. 전...
아, 죄송합니다만 지금까지의 의사 선생님께서는
난 내 방식대로 하겠어요.
아, 에, 예.
아, 그리고 간단하게 그냥 선생님이라고만 부르세요.
네, 의사 선생님.
그냥 선생님.
응.
자, 먹읍시다.
네?
자.
아, 저 괜찮아요.
아니에요. 캔디 나이 땐 제일 배가 고플 때인걸.
아, 고맙습니다.
캔디, 여긴 도시의 큰 병원이 아니에요. 여기에 있는 것은 우리들 두 사람뿐이니 의사니 간호사니 차이를 둘 순 없어요. 나도 간호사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고 캔디도 때론 의사가 하는 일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어요.
아니, 간호사 주제에 의사와 똑같이 먹겠다는 거야?
네, 감독님.
건방진 간호사로구만.
의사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헤. 어차피 알랑거려서 의사의 환심을 샀겠지.
에, 어떻게 할까요, 감독님?
당분간은 말한 대로 해줘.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게 해줘야겠어.
예?
처음 만날 때부터 주는 거 없이 미웠어. 죽은 게 간호사.
어, 캔디, 그런 건 내가 할게.
아, 선생님은 스스로 피곤하시잖아요.
캔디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저는 건강하니까요. 어, 윗옷은 이쪽에 걸겠습니다.
아, 그것은 내가...
어, 어, 그때의 포스터야.
내가 이것을 뜯는 걸 보고 있었던 것 같군.
네,
나랑 닮았지?
네, 네.
어, 이름을 읽어봐.
아더, 캐리, 스무 살. 캐리?
나의 남동생이야.
선생님의 남동생이요?
어, 상냥했어. 결코 사람을 죽일 만한 동생이 아니었어.
어, 어째서 이런 일을...
동물을 좋아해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수의사가 되기 위해 공부를 했었지. 근데 그 아르바이트 하는 곳에서
알아. 지금까지 일한 대가다.
아, 오늘은 월급날이 아닌데요.
오늘로 그만둬.
그러면 약속이 틀리지 않습니까?
좌우간 그만두란 말이야.
알았습니다.
어디로 가지?
지배인 계신 곳에요. 당신이 판매량을 속이고 있는 것을 알려야겠습니다.
자네 아르바이트생 주제에 날 협박할 생각인가? 에?
제가 당신의 속임수를 눈치챈 것 같아서 해고시키는 거죠.
기, 기다려! 지배인한테 보낼 수는 없어. 알겠어? 자,
때렸지 너!
때렸다! 제, 이, 저, 어, 저, 어, 어, 제, 에이, 어,
어? 죽었잖아.
그날부터 동생은 살인범으로 도망다니게 되었어.
그럼 동생은 어디에 있는지 모르세요?
아마 이런 공사 현장을 전전하고 있을 거야.
그래서 선생님은 진료소의 의사로...
음, 동생이 자수하기를 바래. 도망치면 도망칠수록 죄는 무거워지니까.
선생님, 저 여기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살짝 물어볼게요. 혹시 누구든 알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음.
아, 미안해요, 아가씨.
<laughs> 빨리 나으셔야지요.
남이 나에게 밥을 먹여준 것은 아이 때뿐이었는데.
<laughs>
어이, 아가씨, 급한 환자야, 이 급한 환자.
자, 문 열어.
자, 빨리 빨리 좀 나와봐.
자, 빨리 나오라고.
문, 제발 문 열 테니까 조용히 하세요.
아, 부탁해요, 아가씨.
어, 당신이세요? 환자분은요?
우리들 전부야.
어, 전부요?
빨리 봐줘.
아, 이거 먹은 거에다 때를 놓치고 말아요.
봐줘, 빨리. 이러다가는 때를 놓치고 말아.
아, 이거 참.
예.
어,
캔디, 캔디.
아이, 빨리
어, 저, 아, 어, 기다려주세요. 아, 밀지 마시고, 어, 순서대로 줄을 서주세요. 이러시면 점점 늦어집니다.
먼저 나부터야. 자, 아. 자, 봐줘요. 자.
어디가 어떤가요?
예, 어젯밤부터 배가 아프고 어, 귀에선 소리가 나고 머리도 아프고 무좀에다가 이거 아이고 아이고 간지러워라. 아이고 간지러워라.
저도요, 선생님.
아, 저도요.
음, 입을 벌리세요.
아, 아.
음, 특별히 이상은 없습니다.
뭐? 아니, 아 그러면 내가 꾀병이라도 한다는 거야 이게?
어, 아니요, 그렇게 말한 건 아니에요.
이봐, 선생. 환자가 하는 말 못 믿는 거야? 이건 뭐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빨리 봐줘.
아니, 그렇지만...
조용히 좀 하세요. 안에 진짜 환자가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떠드시면 안 됩니다.
이봐, 아가씨. 우리들이 가짜 환자라고 생각하는 거야? 에?
어, 천만에요. 어, 선생님, 이럴 때 확실하게 병명을 가르쳐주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어 캔디.
<laughs>
뭐, 뭐야, 그 병명이?
선생님은 당신이 쇼크를 받을까봐 사실대로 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 아, 그렇게 나쁜 병인가?
급성 뇌종양이에요.
급성 뇌종양?
아, 이게 뭐야?
네? 간단히 말하면 뇌에 종기가 생긴 것이지요.
뇌, 뇌, 뇌 종기라고?
어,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뇌 절개 수술을 하면 낫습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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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개라고 내 머리를?
선생님은 다른 환자들을 봐주셔야 하니까 제가 하겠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너, 저, 저, 그, 그 농담이라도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내 머리는 수박이 아니란 말이야.
아, 다음은 마리오 씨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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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난 아, 아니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laughs> 어떻게 된 일이지? 아니, 그 왜들 멍하니 서서.
너희들은 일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에? 저놈들을 좀 엄하게 대해주셨으면 합니다.
어, 아니에요. 캔디가 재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선생님은 간호사를 엄하게 다루지 않는군요.
감독이라고 해서 그렇게 폼 잡지 않아도 좋을 텐데.
짠디.
<laughs> 어, 벨?
짠디.
<laughs> 안녕. 분명히 벨이라고 했지.
응, 그 밥 먹을 시간이야. 짠디.
고마워. 근데 짠디가 아니고 캔디야.
짠디.
어, 캔디.
짠디.
아이, 캔디가 아니라고 짠디라고. 어? 어, 나까지 닮아버렸네. <laughs>
<laughs> 캔디는 잘 됐구나.
캔디가 건강한 것 같아서 안심했어.
캐리 선생님은 매우 좋으신 분 같아요.
캐리 선생이 어떻다고?
캔디가 근무하는 진료소 선생님이요.
괜찮다면 좀 보여주겠나?
어서.
캐리, 설마 그 캐리는 아니겠지?
아시는 분이에요?
내가 알고 있는 캐리는 대학 후배로 아주 실력이 좋은 여의사야.
그러고 보니 편지는 남잔지 여잔지 구분이 안 되어 있군요.
전 남자분일 거라고 생각돼요.
그래요. 여선생님이라면 그런 말을 썼을 텐데 분명히.
선생님께서 알고 있는 캐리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거죠?
그것을 모르겠어. 동생이 불행한 사건을 일으켰어 말이야.
아치, 빨리 캔디에게 편지를 써야 되겠어.
난 남자라고 생각해.
난 어쩐지 여자란 느낌이 들어.
저 사람은 아까부터 우리 뒤를 쫓아오고 있어.
응? 애니가 알고 있는 사람 아니야?
아니야.
좋아. 우리들에게 무슨 용건이 있습니까?
저 혹시 마틴 선생님과 아는 사이십니까?
아는 사이라고 할 정도는 아닙니다만
그러면 선생님으로부터 캐리라는 사람의 이름을 들은 적이 없나요?
지금 막 들은 것뿐이에요.
예? 그럼 그 사람이 지금 어디에 살고 있는지 아시고 계십니까?
아, 실례지만 당신은 누구십니까? 예?
저, 저 저는
어, 어쩌면 캐리 선생님의 동생이?
어? 어, 기다려주세요!
어.
기다리세요! 어? 어이,
아치!
놓쳐버렸어.
도망치지 않아도 좋은데.
틀림없이 우리들이 경찰에게 알릴 거라고 생각했겠지.
어, 앞으로 십 일간만 있으면 붕대를 풀어도 되겠어요.
고맙습니다. 이 선생님 덕분에 생명을 건졌어요.
캐리 선생님? 아, 지금 우편물이 도착했는데요. 시카고에 있는 제 친구로부터예요.
동생이 시카고에 있다고?
틀림없이 시카고의 어딘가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캔디?
네?
벤의 상처도 이젠 안심이고 일주일 정도 여길 비워도 괜찮을까?
아, 시카고에 가보시게요?
나를 찾는다는 것을 안 이상 한시라도 빨리 가보고 싶어서 그래. 부탁할게.
어, 진료소는 걱정 마시고 제게 맡겨주시고 다녀오세요.
넬슨 씨에게 얘기해둘게.
음, 어, 부탁은 받았지만 급한 환자가 나오지 않길 빌어야지 뭐.
아, 저 감독님 일주일 정도 자리를 비워도 괜찮을까요?
에, 다행히도 지금은 급한 환자가 없군요. 예.
아, 고맙습니다.
그 대신 반드시 돌아와 주셔야 합니다.
아, 그럴 생각입니다.
에, 가끔 돌아오지 않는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laughs>
어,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고마워. 그럼 뒷일을 좀 부탁해요.
다녀오세요.
잘 다녀오세요.
야! 내 부상자야, 빨리 와줘!
어? 네?
빨리!
네, 알았어요. 어, 두려워했던 일이 드디어 현실로 나타났어.
자, 빨리!
네?
부상자는 터널 안에 있어요. 이 앞이에요.
어? 아, 어? 아, 아무도 없습니까? 간호사 캔디입니다. 어, 어디 있어요? 넬슨 씨!
환자 나야.
어, 술 마시는 환자도 있는 줄 몰랐는데요.
병명은 간호사 미움증이란 거야.
어, 절 속이셨군요.
음, 실은 네가 나가주길 원해서야.
어, 어째서죠?
네가 온 이후부터 일의 능률이 눈에 띄게 떨어졌어.
무슨 뜻이죠?
이젠 손가락을 삐었다든지 발을 긁혔다든지 지금까지라면 침이나 바르면 될 상처도 모두 진료소로 달려가고 싶어한단 말이야.
그것이 제 책임이라고 하시는 건가요?
그래, 모기에게 물린 것 같은 상처를 친절하게 간호하는 간호사가 있기 때문이지.
그것이 저의 의무입니다.
일하고 있는 동료들이 진료소에 갈수록 일이 늦어진단 말이야.
넬슨 씨, 아무리 작은 상처라도 파상풍이라고 하는 무서운 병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에겐 간호학을 배울 생각은 없어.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가지 않습니다. 전 캐리 선생이 안 계신 자리를 지킬 의무가 있습니다.
어, 그래? 이봐!
어? 뭘 하는 거죠?
말로 해서 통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
어?
도움을 청해도 들리지 않는 한밤중의 터널 속에서 캔디의 심장은 얼어붙을 것 같았습니다.
외로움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슬픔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푸른 하늘 흰 구름이 이 내 마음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내 이름은 흰 구름 캔디.